이게 씨피엘 허브데이거든요. 예?
음,
그리고 이거하고 지금 이거는 오버나이트 같아. 되게 커.
어, 어, 어.
그죠? 크기 대비, 대비하면 이거 화이트예요. 물을 더 넣어야 되겠다. 이거는 사장님 크기가 이거보다 훨씬 많잖아. 그죠? 아, 두껍고.
두 개 다 나이트야?
이건 일반, 이건 나이트. 사장님 만져봐봐요. 그죠? 이게 훨씬 크잖아. 두 배는 되잖아요. 자, 똑같이 이거하고 이거하고 넣게 사장님.
저건 금방 다 먹었네.
화이트 먹었죠? 이거 오버나이트고 이건 일반이고.
어,
물을 너무 많이 넣었다.
아니야. 이게 말려서 그래.
음,
중요한 건 사장님 이제 이, 이 정도 먹었단 말이에요.
음, 음, 음,
응? 응? 그 두 개 다 먹긴 먹었죠.
음, 음,
이건 다 먹은 것 같지만 사장님 안 먹었다니까. 그죠? 먼저 더 커, 크고 이건 작잖아요. 자, 그럼 똑같이 이제 들어갔다 치면 봐봐요. 얘는 남았죠, 사장님. 더 큰데도 용량이. 짜봐, 사장님.
음.
사장님, 내가 힘이 없어서 그런 건 수도 있으니까 사장님 짜봐요.
아, 이건 다 흡착이 되네.
그죠? 응?
음, 이거 하기스 무슨 뭐, 그, 그, 어, 어.
애기들 기저귀처럼 그 대신 순면이고 생약이고.
음,
그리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냄새 맡아봐봐, 사장님. 물을 흡수했는데도 사장님 얘는 향이 나요.
음,
그래서 생리를 하면서 사람들이, 저는 이제 모르니까 전상현 씨가 생리를 하면서 이렇게 옷 갈아입을 때나 혈흔이나 움직일 때 혈흔 냄새가 올라오는데 이거는 흡수가 해갖고 혈흔이 냄새가 안 난다는 거야. 그리고 사장님 지금 보면 이 정도까지. 이건 무지 먹었는데 먹는 것, 얘는 오버나이트고 얘는 일반인데도 그렇게 부피가 이제 지금은 달라지잖아요. 물을 먹어서 얘가 커지는 거고. 그러니까 가격 대비해서 얼마나 싼 거냐고. 새지 않고.
음. 이게 뭔가 비결이 있구나, 그게.
그렇죠. 응? 얘는 먹은 것 같지만 오히려 더 빨리 집어넣었는데 이거 보면 똑같은 물이라도 짠 게 이 정도인데. 그래서 이거의 확실성을 갖고 있으면, 그리고 순면으로 이 면 성분이고 이런 거 자체가 얼마나 대단해 사장님.